연휴를 끝에 맞는 일상인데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오늘 보고회는 네, 먼저 숨가쁘게 달려온 백 일간의 규제 철폐 여정 영상으로
모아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관건은 규제
원하는 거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아마 백 일 만에 끝날 일은 아닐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뜻을 함께해 주신 전문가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 모래주머니에는 지난 백 일 동안 시민들께서 보내주신 이천오백여 건의 규제 철폐 제안이 담겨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느껴온 불합리함의 총합이자 행정이 지닌 시대에 잊혀진 관성의 무게이기도 합니다. 작년 십이월 저는 규제는 최소한이 최선이다, 이렇게 원칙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백 일 동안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 여정을 되돌아보면서 여러분과 그 성과를 공유하고 앞으로 발전 방향을 논의하게 돼서 정말 뜻깊게 생각이 됩니다. 서울시는 작년 십이월부터 여섯 차례 비상경제회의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시민 백 분과 마주 앉아서 대토론회도 열었고 건설 분야 규제 철폐 티에프팀도 만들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시민과 기업 그리고 그 현장의 목소리를 가감없이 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서울시 공무원들도 규제 권한을 내려놓고 칠백 건이 넘는 규제 아이디어를 내놓으면서 적극적인 의지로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발굴한 아이디어들은 규제 철폐 전문가 심의회 위원 여덟 분이 구체적인 실행안으로 정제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백 일간의 집중 추진기간 동안 총 백이십칠 건의 규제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시민, 기업, 공무원, 전문가가 모두 함께 만들어낸 성과입니다. 서울시는 복잡한 절차, 과다한 서류, 불합리한 관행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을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지방정부도 실질적이고 혁신적인 규제개혁을 할 수 있다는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풀 수 없는 한계도 있습니다. 경제 분야를 비롯해서 규제의 상당 부분은 중앙정부의 권한입니다. 법령과 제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대부분 중앙정부나 국회와의 협력이 선행돼야 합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중앙과 함께 고민하고 대한민국 규제혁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규제 철폐는 단기간에 끝낼 수 있는 이벤트가 돼서는 안 됩니다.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상설 시스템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그래서 서울시는 오는 칠월 일일 전국 지자체 중에 최초로 민간 전문가가 참여하는 국장급 전담 조직을 신설합니다. 규제 혁신을 민간의 시각으로 시민과 함께 계속 이어가기 위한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강한 시그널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당초에 백 일간만 운영하려 했던 온라인 시민 제안 접수 창구도 계속해서 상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접수되는 제안들도 신속하게 검토하고 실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백 일 전에 저는 규제 철폐를 선언하면서 Change or die 뭐 이런 표현을 쓴 바가 있습니다. 바꾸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백 일이 지난 지금 다시 말씀드립니다. I'm still hungry. 아직도 바꿀 게 많다. 의미 있는 출발이었지만 아직도 성에 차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숨통이 트였다 하고 느끼실 때까지, 기업들이 이제 기회가 좀 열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때까지 서울시의 규제 철폐는 멈추지 않고 계속됩니다. 서울시는 불합리한 규제를 과감히 걷어내고 그 자리를 시민의 더 나은 일상과 기업의 성장 기회로 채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과감하게, 더 집요하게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응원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노력들이 진행 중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숫자는요. 좋은 주거 환경 그리고 주택 공급 활성화를 위한 마중물 역할에 저희가 집중을 했었다면요. 첫 번째 분야는 소상공인 기업 지원 분야입니다. 어, 몇 개의 대표 사례, 할 현금 부담액은 오른쪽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총 이백오십구억 원을 추내 임대 상한 면적도 과감히 풀었습니다. 어, 이 의미는 기업이 이제는 생긴 셈입니다. 네, 이런 간단한 사례들을 알아봤고요. 이제 현장에 계신
영월에서 꽃차를 만드는 소상공인이고요. 영월 꽃마실 농원 김인숙입니다. 저희 부부가 같이 서울에서 저희 남편도 공직생활을 하다가 퇴직 후에 영월로 귀촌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꽃차를 만들고 있는데요. 작은 기업이지만 재배부터 가공까지 모든 과정을 저희가 스스로 수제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전하고 건강한 제품을 만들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귀농을 한 저희한테는 가장 어려운 점이 판로 확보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저기 이번에 서울시 규제 철폐로 공원에서 많은 특히 가족 단위의 시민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저희 제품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드릴 수도 있었고요. 그래서 소통을 할 수 있고 제품을 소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더 많은 시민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상업 공간이 아닌 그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서 저희가 건강한 농산물을 직접 거래함으로써 도시와 농촌이 상생하는데 가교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그동안 어, 농사를 직접 지으면서 꽃차를 만들어 해서 여러 군데 다녔는데 어, 어, 이 서울시에서 규제 지난번에 그 가든 페스타에서 자리를 마련해 주셔갖고 어, 좋은 기회가 됐고요. 앞으로도 더 조- 열심히 농사 짓고 좋은 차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이제 현재 공모사항에는 임대 면적을 제한해서 소규모 기업만 들어오도록 되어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저희가 제한을 해서 그걸 풀어주셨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기업들이 원하는 면적을 싸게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회를 만들어 주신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 현재 서울에는 어, 종로 씨비디, 그다음에 강남 지비디, 마, 여의도 와이비디가 있는데 이제는 어, 마곡의 엠비디라고 해서 이제 사 세대 개발 지구들이 이제 들어서는 그런 선도적 역할을 어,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를 그 서울 전역으로 환산해 보면요. 분양가 기준으로 그 규모가
서울시 규제 철폐안 제구십사 호 전통시장 정비사업 규제 완화에 따라 육십 년 노후된 연서시장이 개발 사각지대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역세권이고 유동인구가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노후된 전통시장에서 상가로서 생명을 다하고 있던 참에 시장님이 규제 철폐는 상인들에게 생명수와 같은 소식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서울시 균형발전위원회에서, 어, 사각지대에 걸린 전통시장을, 어, 규제해서 풀어주셔서 너무 많은 신경을 쓰시고.
전체 약 팔억이 넘는 생활비 감소 효과를 저희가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 년 전부터 돌봄 에스오에스 사업을 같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첫 번째 시, 사업을 시행할 때는 그 단기 시설이 십사 일이라는 규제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복지를 이용하시는 대상자분들이 보통 준비되지 않고 갑자기 긴급하게 오시는 경우가 많아서 사실 십사 일 만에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았거든요.
그게 이제 규제가 이제 완화가 되고 이제 장기 노인 요양보험을 이용할 수 있게까지 이제 십사 일 이후에 한 약 한 달 정도까지 최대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을 이렇게 규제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많은 대상자분들이 이제 복지 혜택을 좀 안정적이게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이런 규제 철폐가 참 많은 대상자분들께 도움이 되고, 그리고 그 도움이 안정적인 복지 혜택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이런 혜택까지 이루어질 수 있어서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규제 철폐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완화됨으로써 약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이용 실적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서울 전체 이제 아동들이 긴급 돌봄을 통해서 어, 어떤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예, 부모들이 아이들을 잠깐 맡길 수 있는, 어, 그런 공간들이 좀 부족했는데 이번 규제 철폐로 인해서 다양한, 음, 아동들이, 어, 지역사회를 통해서, 어, 제공되는 서비스를 받고, 어, 또 학업에 열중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아, 그래서 하여튼, 어, 많은 규제가 또 철폐되고 완화가 되어서, 어, 서울시 전체 아이들이, 어, 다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 여성정책과에 있는 엄구식 팀장님과 강선혜 주무관님이 너무 열심히 협조해 주셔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장님이 또 지역사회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작년에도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서울시 그 정부 부처 공공기관과 주로 계약을 하고 있는데요. 계약할 때는 사실 서류가 아홉 종이 돼가지고 저희가 항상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서류가 많다 보니까 보험 약관처럼 내용도 이해도 안 되지만 서명이 하나 빠지면 반려되는 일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일하다가 제가 막 회사로 뛰어가요. 그래서 보완해서 다시 보내는 일들이 사실 다반사였어요. 그래서 이번 서울시 개혁으로 인해서 아홉 종의 서류가 계약, 통합 서약서 단 일 종으로 축소돼서 저희가 어, 내용 파악도 너무나 쉽고요. 어, 서약이 너무 간편해서 서울시와 계약하는 업체 입장으로서는 너무나 편리하고 어, 계약의 부담감을 많이 줄었습니다. 어, 시장님하고 서울시 직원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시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끝이 아니고 시작이라는 말 믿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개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좋은 정책을 만들어 서울시민 및 소상공인 분들의 삶을 바꿔주신 서울시장님 및 관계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저 또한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에 도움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부서에서 제안한 건의사항은 입간판 재질 관한 사항으로 우리 부서에서 처리하는 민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적법하지 않은 입간판들에 대하여 관련 법령에 따라 행정처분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께서 적법한 입간판 제작 방법에 대한 사업 설명회를 요청하여 주셨고 진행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대부분의 상인분들께서는 적법한 입간판 제작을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입간판을 허가받는 과정에서 외부용 입간판 재질로 적절한 금속이 사용할 수 없다는 규제를 말씀 주시며 금속으로도 제작할 수 있도록 교재, 조례 개정을 요청하셨습니다. 처음에 저는 사실 제가 해야 하는 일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우리 조직에서 조례, 조례 개정을 위하여 거쳐야 하는 단계가 얼마나 많은지 알기에 사실 못 들은 척 했었습니다. 하지만 수차례 울며 호소하는 상인분들의 절실한 모습이 계속 눈에 밟혀 몇 날 며칠 스스로 되물었고 스스로에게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수개월간 입간판에 대하여 전수조사를 하였고 전문가들에게 자문을 요청하였으며 십칠 개 시도 관련 조례를 모두 비교하며 조례 개정 시 발생되는 문제점과 왜 조례 개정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료를 정리하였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좌절도 있었지만 함께 도와주신 많은 분들의 응원과 도움 덕분에 끝까지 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르, 빠르게 조례 개정이 가능했던 건 서울시의 좋은 정책 방향 덕분입니다. 우리 부서는 규제 철폐를 넘어 상인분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매력 있는 상권을 조성하기 위하여 입간판 개선, 지, 개선 지, 지원을 진행 중이며 상권마다의 특색을 살린 문화관광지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함께해 주신 서울시 도시경관 담당관 이재인 주무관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희 명동은 한 이천 개 이상의 점포가 집중이 되어 있고 하루 유동 인구가 서울에서 가장 많은 지역으로 과거부터 입간판으로 인한 민원과 단속, 그로 인한 상인들의 원성이 높았던 곳입니다. 이런 명동에서 관과 민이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입간판 규제 대, 대, 규제에 대한 조례 개정까지 이르게 된 과정을 세 가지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중구청과 명동 상인회 사이에 끊임없는 소통이 있었습니다. 기존에는 단속으로 인해 구청과 상인들과의 마찰, 그리고 단속이 끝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과정이 반복되었는데, 대화를 통해서 구청도 눈높이를 지역 상인들에게 맞추고 상인들도 정부의 규제에 대한 애로사항 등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소통으로 인한 신뢰 구축입니다. 눈높이를 조금씩 맞춰서 소통을 이어가다 보니까 서로 간에 신뢰가 쌓이고 또 상인들도 구청의 계도에 협조하게 되면서 대화를 지속하게 되었고, 구청 또한 상인들이 입간판 규제에 맞도록 입간판을 제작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셋째는 서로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상인회는 입간판 제작에 대한 애로사항이 있었지만 이것을 개선할 방법을 몰라 고민하던 중에 있었고 구청과 상의하게 되었고 구청은 기존 간판 규제에 대한 다른 지자체 사례 등을 모아서 개선점을 서울시에 건의하는 과정을 통해서 서울시 조례 개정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결과물이 도출되기까지는 단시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대화와 상호 간의 노력의 결과로서 이루어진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대화와 소통, 협력 등이 지속적으로 관하고 민 사이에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시민 참여로 함께 만들어가는 규제 혁신 작업이 될 거고요. 조정실 규제조정실장께서 심의의 어, 총평을 간단히 말씀해 주시고요. 또 각 규제
약 백 일간의 저희 그 심의회 활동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보람됐고 굉장히 의미 있고 굉장히 뜻깊은 그 기간이었을 뿐만 아니라 시민과 기업의 입장에서 지방정부 규제 철폐의 중요성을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저희가 그 백 일 동안 그 심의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앞으로 서울시에서 이제 규제 철폐를 강력히 추진할 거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좀 보살펴 주십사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규제 철폐는 이 갈등 관리 업무와 연계돼서 추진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서울시가 스스로 판단해서 단기간의 규제를 개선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비교적 장기간 그 이해관계자와의 어떤 대화와 타협, 그리고 또 전문가의 토론을 거쳐서 사회적 그 합의 형성을 통해서 규제 개선을 해야 될 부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런 그 규제 철폐 과정의 그 공공 갈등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모형이나 기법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적용을 하면 규제 개선에 굉장히 그 효과성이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특히 이런 그 공공관리 갈등 모델을 적용해서 규제 개선을 실질적으로 한 성공 사례를 하나만 만들어도 굉장히 그 반향이 클 것이라고 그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그 시민과 기업에게 불확실성을 야기하는 그 모호한 규제를 명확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호한 규제는 사실 그 공무원들의 그 자의적인 그런 해석 여지를 굉장히 그 크게 하기 때문에 동일한 규제인데 구청마다 서로 달리 해석을 해서 이 시민들 입장에서 다른 규제를 적용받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것은 이제 규제 적용의 어떤 불평등성을 그렇게 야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이러한 모호한 부분은 기업과 시민들이 그동안 투여한 매몰 비용을 형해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모호한 규제를 명확히 하는 이런 부분에 앞으로 좀 많이 신경을 써주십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규제를 철폐했다는 것만으로 시민과 기업의 체감도가 올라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규제 철폐 시점에 그 규제와 관련되는 시민과 기업에게 근본 규제 개혁으로 편익이 높아졌다는 것을 알게 해야 이게 체감도가 올라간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그동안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이 정부와 지자체의 규제 개선 노력은 굉장히 컸는데 시민과 기업의 체감도는 낮다. 이것이 항상 그 있어왔던 그 어떤 간극이었는데 그 주요한 이유가 이런 소통의 미흡에도 굉장히 큰 그 이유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규제를 철폐를 하게 될 경우에는 보도자료 이외에 이런 규제 철폐에 대한 시민과 기업에 대한 어떤 알림 시스템에 대한 그런 검토를 하시면 시민과 기업에서도 알 권리가 충족이 되고 또 시에서는 또 이 그 시민과 기업들한테 체감도를 높이는 이런 두 가지 효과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요 세 가지 점을 저희가 심의회 활동을 통해서 느낀 바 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